다담뜰 한식 뷔페 칠곡점이에요. 칠곡점 참 괜찮은데요. 밖에서 보면 쫙 보면 밖에서 괜찮은 곳이죠. 영업 안내 오픈 열한 시부터 오후 여덟 시 반까지 딱 들어오는 거예요. 야, 다담뜰 한식 뷔페 상주점도 여기는 반찬도 반찬코너도 파네. 야, 어, 오, 와우, 파스타 스파게티 소스 맛있겠다. 맛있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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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와, 맛있겠다. 요거는 게장, 내가 좋아하는 게장. 이쪽에도 보면 국수도 있어요. 야, 오뎅도 있고요. 야, 오뎅 실컷 먹을 때. 사과하고 귤, 만두, 우, 만두네, 만두. 만두, 그다음에 숙류, 죽, 어? 치킨. 음, 내가 좋아하는 게장. 조금 그만 하겠습니다.